근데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예쁘면 좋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지포농부입니다. 오늘은 요 숫양파와 암양파를 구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려드리고 또 단면을 또 잘라 갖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이제 밭에서 제가 가져왔거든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 한번 보세요. 숫양파가 뭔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 한번 차이가 확인하게 나죠? 예, 바로 여러분들 왼쪽 이렇게 대가 하면서 꽃이 핀 게 숫양파고, 요 오른쪽에 요게 지금 여러분들 암양파입니다. 자, 양파가 이렇게 지금 이제 저희가 수확을 기다리고 있는데, 요 보세요 여러분들. 예, 다 이렇게 미리 폐기 처분을 합니다. 그래서 수확 전에 이런 식으로 숫양파를 다 제거를 하기 때문에 숫양파가 뭐 판매 중에 들어갈 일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밭에서는 우리가 좀 쉽게 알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마 시중에서는 여러분들 조금 요 위에 줄기 부분이 없이 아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아마 구매를 하실 겁니다. 전반적으로 줄기가 있을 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한번 잘라보고 한번 어떤 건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다섯 개의 양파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숫양파를 한번 찾아보는 시간 한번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1번입니다. 1번. 자, 이렇게 1번입니다. 그리고 요게 2번. 그리고 요게 3번. 그리고 요게 4번. 자, 요게 이제 5번입니다. 자, 이렇게 5번입니다. 자, 그래서 1번, 2번, 3번, 4번, 5번인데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마 전문가분들은 대충 하면 제가 보여드렸기 때문에 아마 대충이라도 아실 거고, 그리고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자, 여기서 숫양파는 바로 여러분들 몇 번일까요? 숫양파는 심지가 박혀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한번 한 개씩 한 개씩 잘라 볼게요. 자, 요게 이제 아마 요거는 숫양파가 아닐 확률이 많이 높죠. 1번입니다. 자, 1번 한번 잘라 볼게요. 1번을 반을 요렇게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이렇게 잘라 보면은, 예, 보세요 여러분들. 짜잔. 네, 요거는 여러분들 암양파입니다. 그죠? 뭐 당연히 여러분들 다 맞추셨겠죠. 자, 그러면은 자, 2번, 예, 한번 가볼게요. 요거는 좀 모양이 조금 이상해서 예, 어떨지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자, 요것도 한번 제가 한번 잘라 볼게요. 자, 요것 잘라 보면은, 네, 자, 잘라봤습니다. 자, 잘라보니까 짜잔, 어떠세요? 모양은 타원형인 것처럼 보이는데 여러분들 요것도 암양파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세 번째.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다 이렇게 지금 벌려 놓을게요. 네, 이렇게 놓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 다음은 세 번째. 자, 세 번째도 타원형인데, 자, 요거는 숫양파일까요? 자, 이렇게 잘라 볼게요. 자, 잘라 보면은, 자, 짜잔, 보세요, 여러분들. 요것도 여러분들 암양파입니다. 자, 그럼 일단 이것도 넘어가고요. 이렇게 놔두고, 자, 그리고 네 번째 한번 잘라 볼게요. 예. 어이구, 이것도 한번 잘라 볼게요. 이렇게 잘라 보면은 짜잔, 여러분들 이것도 암양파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예, 암양파. 이렇게, 자, 이렇게 놔두고, 자, 마지막, 예, 대망의, 예, 와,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은, 자, 여러분들, 요게 여러분들 마지막 거가 숫양파입니다. 왜 이게 숫양파냐면은, 요 보시면 여기가 심지가 보이죠? 이렇게 보이죠? 보이죠? 예, 요렇게 우리가 심이 박혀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박혀 있냐면은, 제가 요 숫양파를 가져왔거든요. 숫양파는 대부분 이렇게 딱딱합니다. 딱딱하고, 그리고 꽃이 이렇게 있죠. 이 양파가 종자 번식을 하기 위해서, 뭐 원인은 아시다시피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기본적으로 첫 번째가 우리가 양파 모종을 사실 때 줄기가 두껍거나 노화된 양파를 모종을 사시면은 이런 게 확률이 높고요. 두 번째는 너무 일찍 심어도 그렇게 이렇게 추대가 발생을 하고, 세 번째는 비료기를 너무 많이 주거나 너무 안 줘도 발생을 하고, 또 그리고 겨울에 날씨가 너무 따뜻하다가 갑자기 또 날씨가 또 추워지고, 겨울에 날씨가 추워야 되는데 갑자기 따뜻해졌다가 다시 추워지고, 이런 이상기온에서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이 식물이 종자 번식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추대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추대는 아시다시피 기본적으로 우리가 저온에서 일정 정도 있다 보면은 꽃에 분화하고 촉진시키는 그런 현상을 춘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겨울 날씨가 조금 많이 춥거나 또 따뜻해지고 이런 문제점을 인해서 이렇게 지금 꽃이 이렇게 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 예, 한 개씩 한 개씩 놔둬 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그죠?
1번, 2번, 3번, 4번, 5번 중에 5번이 여러분들 5번이 숫양파였고, 여러분들이 이제 2번하고 3번이 타원형이라고 이거를 숫양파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요거는 생장 과정에서 양파가 이렇게 타원형도 나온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시라고 제가 요 정보를 알려드린 겁니다. 뭐 다른 이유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예쁘면 좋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타원형도 나온다고 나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숫양파는 저희 농가 같은 경우는 요거를 먹어요. 왜냐하면 심지어 제거하고 먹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은 그래도 일반 양파 이런 것보다는 좀 먹을 게 더 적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농가에서 양파즙을 또 짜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희는 요거를 다 밭에서 폐기 처분을 합니다. 예, 그리고 요즘은 이런 숫양파가 덜 나오는 품종의 그런 비싼 모종들이 있습니다. 그걸로 해갖고 진행을 심어서 또 그렇게 하는 방식으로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양파나 뭐 이런 농산물을 재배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런 농사가 솔직히 힘듭니다, 여러분들. 요즘 이상기후 때문에 이런 추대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사서 드시는 게 맞고 농사를 웬만하면 짓지 마시고, 예, 그 점 참고하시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정보를 알려드리는 점 참고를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저희 지포농부 구독하기, 좋아요 공짜고 무료입니다. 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거는 좀 더 손질해서 오늘 양파 볶음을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양파 티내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장아찌를 담가도 되고 그렇게 할게요.